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저는 지난 3월 25일부로 춘천에 있던 기존의 소양강블루베리 농장을 이웃 농부님께 인계하고 요즘은 충남 공주시 신기동에서 새로운 농장을 조성 중에 있습니다. 요즘 제가 농장에서 하는 일은 블루베리 숙지삽목을 오늘까지 완료하였습니다. 24년도 숙지삽목을 오늘까지 실시하였는데, 먼저 숙지삽목을 한 것과 오늘 마지막으로 한 것은 약 25일 정도 차이가 집니다. 제일 먼저 숙지삽목을 한 아이들은 이제 새순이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반해서 오늘 마지막으로 숙지삽목한 아이들은 붉은색 삽수 그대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삽수 무료 나눔을 진행하면서 같이 삽목을 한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신 사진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제 어느 독자분께서 저에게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잘 크던 삽수가 갑자기 말라 죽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진을 요구해서 보니까 그것은 시비장애입니다. 아직 비료를 줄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비료를 줘서 결국 약해를 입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삽수가 잘 크다가 갑자기 죽는다고 해서 사진을 받아 보니까 아직 시비를 할 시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시비를 한 흔적이 역력합니다. 제가 사진만 보고도 시비를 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블루베리 삽목을 하면서 사용한 블루베리 전용 상토의 경우 시비를 하지 않을 경우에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사진처럼 청태가 끼지 않는 반면에 블루베리 전용 상토가 아니거나 또는 시비를 하였을 경우 이렇게 사진처럼 용토에 파랗게 청태가 끼게 됩니다. 즉, 이 사진으로 봐서는 틀림없이 염류 장애를 입은 것입니다.
염류장애는 우리가 김장할 때 배추를 소금에 절구면은 배추가 시든 것과 똑같은 현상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블루베리를 삽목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보다 빠르게 키우겠다는 욕심으로 과도한 시비나 또는 시비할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시비를 하였을 경우 이렇게 한순간에 삽목을 완전히 망치는 경우가 허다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거의 같은 시기에 삽수 나눔을 진행해서 다른 분이 삽목을 한 사진입니다. 좀 전의 사진과 비교했을 때 삽수를 꼽은 용토에는 일체 청태가 끼어 있지 않습니다. 즉 아직까지 시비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사진으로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비의 시기는 언제이냐? 4월 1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5월 15일이 경과한 시점에 시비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4월 1일을 기준으로 45일 정도 경과하면 블랙팁이 발생하게 되는데, 블랙팁이라는 것은 새순의 끝부분이 까만 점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 까만 점의 크기는 워낙 작아서 자세히 봐야만이 볼 수 있고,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은 지금까지는 뿌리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삽수에 있는 양분으로 잎이 자라는 것인데, 블랙팁이 나타난 다음부터는 이제 뿌리가 나올 시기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비료를 주는데, 그 비료를 주는 것도 역시 가장 연하게, 즉 약하게 주어야 합니다. 유안을 가지고 500대 1에서 1000대 1 정도 희석해서 2주 간격으로 지속적으로 뿌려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삽목 2주차부터 13주차까지 주간 단위로 관찰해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신다면은 여러분 모두 다 삽목에 틀림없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관련된 영상을 오른쪽 위에 링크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삽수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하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영상이니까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블루베리 삽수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하는 것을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영상으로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